제삼 부 고진동의 끌어당김과 제사 심장 차크라의 비밀. 예뻐지고 싶은가? 살을 빼고 싶은가? 사업을 잘하고 싶은가? 그렇다면 작심하고 진동을 올려라. 고진동의 매력은 현실의 능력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일이 저절로 풀려지도록 만드는 힘이 있다. 상위 레벨의 고진동은 깨달음을 얻은 마스터의 경지이지만 부분적인 고진동만으로도 한 분야의 두각을 나타내는 인물이 된다. 고진동은 현실에서부터 높은 차원의 영적인 문제까지 영향을 미치는 핵심 관건으로 작용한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인간의 모든 노력은 고진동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라 할 수 있다. 기계, 기술, 과학, 의학, 심리학에 이르기까지 발전하기 위해선 고진동이 만들어져야 한다. 이것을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면 모든 것이 헛수고로 끝난다. 본 영상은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삼 부 일. 고진동은 모든 문제에 적용되는 마스터 키이다. 이. 운은 진동 주파수에 끌려오는 시나리오의 수신이다. 삼. 고진동은 현재보다 더 나은 상황을 끌어당긴다. 사. 고진동과 심장 차크라의 비밀. 오. 고진동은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것이다. 제사 부 고진동과 제육 차크라, 제삼의 눈의 비밀. 일. 제육 차크라의 비밀. 이. 제육 차크라는 하위 다섯 개의 차크라를 통제하고 잠재의식의 진동을 차단해준다. 삼. 제육 차크라는 내면 시야를 열어주어 상위 차원의 통로를 열어준다. 사. 끌어당김의 원천력은 제육 차크라에서 발생한다. 일. 고진동은 모든 문제에 적용되는 마스터 키이다. 어떤 사람이 성공을 원했다. 돈이든 좋은 직장이든 높은 자리든 그런 목표를 성공이라 여기고 방법을 생각해봤더니 소위 말하는 엘리베이터, 낙하산, 편법, 행운 등 이런 것이 있으면 쉽게 가능한 것 같았다. 때마침 친인척 중에 고위층이 있어서 고속승진과 낙하산을 만들었다. 그는 승리의 미소를 지으며 내심 미련스럽게 노력하는 사람들을 비웃었다. 바보들아, 사람은 머리를 써야지. 미련한 것들. 백도 실력이야 알간? 그러나 이렇게 만들어진 성과는 껍데기만 성취한 것일 뿐 고진동이 없다. 누가 봐도 자격 미달이다. 진동적 차원으로 말하자면 저진동의 상태로 고진동을 요하는 자리에 앉아있는 셈이다. 능력이 없다는 말이다. 이 사람의 미래는 보나마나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벼랑 끝에 서 있는 것이다. 세상의 모든 것은 그렇게 존재하기 위한 그것만의 적절한 진동 수준을 요구한다. 하다못해 노숙자일지라도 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선 노숙자의 생활 진동을 가져야 그것을 유지할 수 있고, 리더는 리더의 진동을 가져야 리더직을 유지할 수 있다.
이. 운은 진동 주파수에 끌려오는 시나리오의 수신이다. 인간의 삶 속에 위력을 발휘하는 운이라는 것은 신비한 것 같아도 엄밀한 우주과학의 법칙에 따른다. 운은 주파수 진동에 따라 만나게 되는 진동의 함수이다. 주파수만큼 정밀한 수학도 없다. 방송 채널을 수신하려면 주파수가 정확히 맞아야 한다. 당신도 정확히 자신의 주파수대로 준비된 인생 여정의 방송을 수신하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가끔 뉴스에서 끔찍한 사고 소식들을 접하게 된다. 모처럼 돈을 모아 들뜬 마음으로 유럽 여행을 갔는데 유람선이 뒤집혀 배에 타고 있던 삼백여 명의 사람들이 모두 수장되는 참사가 일어났다. 사람들은 재수가 참 없다며 가슴 아파했다. 배에 탔던 사람들은 일행도 있지만 다른 지역에서 온 생면부지의 사람들도 많다. 이 사람들이 어떻게 동일 운명의 배를 탔던 것일까? 모두 같은 주파수를 수신하고 이 주파수의 끌림을 받아 같은 배를 타게 된 것이다. A씨는 애지중지 키우던 양양이가 아침에 자신의 구두에 실례를 해놓는 바람에 화가 났지만 예뻐하던 놈이라 피식 웃으며 치우고 닦고 하느라 출근 시간이 십 분 정도 늦어졌다. 간밤에 내린 폭우로 교통 상황은 엉망이었다. 저만큼 앞에서 대형 참사가 벌어졌다. 길이 미끄러워 이십여 중 추돌이 발생하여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였다. 다행히 화는 면했지만 자신이 만약 오 분만 빨리 왔어도 지금쯤 눈앞에서 벌어진 참사 속의 피해자일 것이라는 생각이 들자 소름이 끼쳤다. 한숨 돌리고 생각하니 집에 있는 양양이가 자신의 목숨을 구한 것이다. 사람이 무언가를 좋아하면 심장 차크라의 에너지 밸브가 열리며 진동이 올라간다. 반면 무언가 싫어하면 밸브가 닫히며 진동이 급하락한다. B씨는 아침부터 와이프와 다투는 바람에 홧김에 아침도 거르고 출근을 했다. 운전 중에도 화가 나 내면의 진동이 폭주했다. 자신도 모르게 차는 과속을 하였고 결국 대형 트럭과 충돌하여 사경을 헤매는 중상을 입었다. 구독자님들도 이런 경험이 있을 것이다. 화가 나서 운전을 하면 자신도 모르게 엑셀레이터를 밟게 된다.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된다. 내면의 진동이 그렇게 만든다. 진동이 만들어지면 저절로 그렇게 된다. 이 또한 자연 법칙이다. 삼. 고진동은 현재보다 나은 상황을 끌어당긴다. 누구나 이런 경험이 있을 것이다. 화가 나고 기분이 나쁘면 되는 일이 없다는 것을. 누구나 다 그러니 대충 그냥 넘어가고 말지만 이는 진동과학 차원에서는 중대한 일이다. 기분 나쁜 상태로 그대로 진행하면 저진동과 매치되는 상황 속으로 노선이 변경된다. 마치 철로의 노선 변경 장치가 움직여 레일이 다른 차선으로 옮겨붙게 되는 것처럼 이때 철컥하는 소리가 나며 노선이 변경된다. 사람의 인생에도 노선이 변경될 때 이런 소리가 난다.
철컥. 진동을 떨어뜨리는 기술은 연습 없이도 모두 우등생이다. 반면 고진동을 선택하고 유지하는 것은 모두 어려워한다. 고진동을 실천하려 할 때 처음부터 거창한 것을 생각할 필요는 없다. 그냥 현재 상황보다는 나은 상황을 고진동이라 생각하면 쉽게 느껴지며 부담이 없어져 실천도 쉬워진다. 삼. 고진동과 심장 차크라의 비밀. 사람의 수준은 중심 진동으로 결정된다. 평소 위치하는 수준, 생각, 분위기, 부정적, 긍정적, 이념 등등의 것이 복합적으로 평균값을 그린다. 저 사람은 가볍다, 무겁다, 성질이 날카롭다, 너그럽다, 착하다 등등의 표현은 사람들이 은연중에 느낀 진동의 표현이다. 일상 중에도 진동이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중심 진동은 잘 바뀌지 않으며 중심 진동을 기준으로 상하로 움직인다. 때문에 중심 진동이 바뀌어야 사람이 바뀐다. 평소 아무 일도 없을 때에 나타나는 진동이 중심 진동이다. 이보다 나은 상태에 머물며 그것을 유지하게 되면 중심 진동의 축이 변하기 시작한다. 좋은 변화는 이렇게 알 수 있다. 동일한 사안에서 예전 같으면 엄청 화를 내거나 침울해지거나 했는데 요즘은 그렇게 화가 나지 않는다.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는다. 등은 중심 진동이 달라진 신호이다. 고진동을 목표로 두는 것은 생명의 목표이며 영혼과 자아의 목표이다. 자기 수행을 위해 현실을 도외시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 생활의 번영과 자기 존재의 차원 상승은 우리가 가야 하는 원웨이 티켓이다. 고진동의 이념은 지극히 합리적이고 생명의 목적에 부합하는 과학성을 가진다. 고진동의 이념은 종교가 아니지만 종교적인 핵심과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을 모두 관통하고 있어서 놀라움을 준다. 어떤 이론도 이보다 명확하고 해결책을 명료하게 보여주는 이론은 찾아보기 어렵다. 예뻐지고 싶은가? 진동을 올려라. 남여가 사랑을 하면 두근두근 설레이며 진동이 올라간다. 같이 있기만 해도 기분이 좋고 행복감을 느낀다. 얼굴이 피어난다. 이는 고진동 상태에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허나 시간이 지나며 설레임이 사라지고 급기야는 싸우기도 한다. 눈에 콩가풀이 씌었느니 내가 미쳤었지 하며 난리 부르스다. 공부든 일이든 인간의 품격까지도 진동이 올라가면 모든 것이 좋아진다. 살을 빼고 싶은가? 진동을 올려라. 진동을 올리면 신진대사가 빨라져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지 않으며 식사량도 자연스럽게 줄어든다. 지방질이 풍부한 음식 패턴이 자연스럽게 신선하고 진동에너지가 높은 음식으로 바뀐다. 이는 당연한 이치이다. 살 빼려고 운동을 하는 것은 강제로 에너지 소모를 늘리는 것이다. 그러다 중지하면 살이 엄청 찐다. 안 먹고 살 뺀다고? 요요는 반드시 따라붙고 심하게 굶으면 거식증이 생겨 심각해진다. 진동을 올리면 자기 체질의 최적화 상태가 저절로 만들어져 과체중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 기분이 좋을 때는 안 먹어도 배부르다는 말을 상기해보라. 사업을 잘하고 싶은가? 진동을 올려라. 그러자면 먼저 그 일을 좋아해야 된다. 좋아하지도 않는 일은 아무리 해도 고진동을 만들 수 없다. 현대그룹의 전설적인 인물 고 정주영 회장은 일이 즐거워 아침이면 설레이는 마음으로 저절로 눈이 뜨인다 했다. 이분은 노가다 일을 하면서도 고진동을 유지하여 남다른 성과를 이룬 분이다. 무엇이든 두려워 않고 도전한다. 마치 그렇게 될 줄 알고 있었다는 듯이 망설임 없이 도전하는 인생을 사신 분이다. 고진동의 첫 번째 과제는 그것을 좋아하라 이다. 진정으로 좋아하지 않으면 바로 탈락이다. 누가 거짓으로 당신을 좋아한다고 했다 하자 결과는 보나마나 번데기다. 꼭 해야 될 일이라면 좋은 점을 생각해보고 그것에 집중하여 안시를 시행해서 느낌의 진동을 바꾸어라. 그러라고 부처님이 안시를 가르친 것이다. 진동이 오르고 그것을 유지하면 결과는 저절로 찾아온다. 이것이 무위자연이다. 사. 고진동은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것이다. 세상의 모든 것은 이미 만들어져 있다. 전기도 원자력도 이미 자연계에 존재하는 것이다. 비행 능력은 우리가 비행기를 만들기 전에 새들에 의해 사용되고 있었고, 초음파는 박쥐와 돌고래 곤충들이 이미 사용하고 있었다. 부자, 권력자, 가난뱅이, 불운한 인생, 질병 등 모두가 만들어진 시나리오가 존재한다. 초저진동에서부터 초고진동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주파수가 이미 존재하고 있다. 그대가 새로 만드는 것이 아니니까 만들려고 노가다 하지 마라. 당신은 그저 선택만 하면 된다. 슈퍼에서 물건을 사듯 선택하고 바구니에 담고 대가를 치르고 오래도록 사용하면 내 것이다. 아니, 이렇게 간단하다니 믿을 수 없네. 그렇다. 핵심을 알면 간단한데 모르면 무지 어렵다. 핵심을 비켜가면 헛된 노력을 하게 된다. 왜 어려울까? 이런 이야기를 처음 들어보기 때문이다. 전 세계 어느 교과서에서도 이런 고진동 이야기는 없으니 배울 수도 없다.
지금까지 사람의 중심 진동의 의미와 심장 차크라에 대해 설명하였다. 사람이 일생 동안 겪게 되는 희노애락은 심장 차크라에서 일어난다. 심장의 박동 소리에는 주파수가 들어있어서 온몸의 세포들은 이를 수신하고 이 신호에 따른다. 그래서 심장 차크라의 진동은 그 사람의 일생이 된다. 심장 차크라를 괴롭히지 마라. 그대가 화내고 슬퍼할 때 에너지가 막혀 가슴이 멍들어간다. 선택하라. 기쁜 진동을 선택하고 가슴 바구니에 담고 예뻐하라. 심장이 웃게 되면 그대 몸속의 팔십억의 세포가 함께 웃을 것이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사 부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